네, 어, 제가 오늘 히든 종목으로 가져가는 건 잉글우드랩인데, 제가 지난번에 에이피알 말씀을 드렸잖아요. 에이피알. 에이피알을 육만 이천 원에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요즘에 뭐 정책주들이 많이 다니다 보니까 화장품이나 미용기기 쪽은 조금은 뭐 꺼려지실 수도 있는데, 근데 육만 이천 원에서 지금 얼마가 올라갔냐 그러면 한 십오 퍼센트 가량 올라갔고, 그리고 이 종목은 오월 달까지 들고 있으면 되거든요. 그랬을 때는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잉글우드랩을 또 지금 미용기기나 화장품 쪽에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여기서 터졌잖아요. 가장 많은 거래량이. 그래서 여기 고점에서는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안 터졌고 그냥 주가가 조정을 좀 받고, 조-, 좀은 아니죠. 많이 조정을 받고, 근데 세력들은 돈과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 파동을 엄청 세게 그릴 수도 있고 조금 그릴 수도 있는데, 이 종목은 일단 파동을 굉장히 많이 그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갭 뜬 상한가 보이세요? 갭 뜨고 상한가 간 날? 근데 이 자리를, 이 자리를 지금 지켜주고 나서 반등이 나오거든요. 사실 세력이 없고 힘이 약하고 아무 관심이 없다라고 하면 여기까지도 조정이 왔어야 돼, 왔어야 되는데 오질 않고 급락을 시켰지만 결국에는 박스권을 통해서 에너지를 응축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저항을 막고, 요번에 근데 여기서 저항을 막는다라고 하면 제가 추천을 드릴 것 같지는 않은데, 저항을 막고 난 다음에 하락을 했다가 다시 한번 추세에 맞춰서 상승 구간, 그래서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매물대 걷어주고, 그 다음에 최근에 미국 관세 때문에, 근데 이 잉글우드랩이라는 종목은 미국의 관세를 조금 피해 갈 수도 있는 미국의 공장이 있어요. 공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돌파를 한 다음에 갭보정이 된 다음에 조정이 와야 되는데 돌파를 하고 오늘도 밑꼬리를 달리고 올렸어요. 밑꼬리를 달고 올렸기 때문에 굉장히 차트가 힘이 잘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선크림 관련주죠. 선크림 관련주들이, 어, 또 여름에 시세가, 어, 지금 벌써 사월달인데 덥잖아요. 주말에 굉장히 더웠는데, 어, 선크림 관련주들이, 제가 저번에도 여름에 선크림 관련주들이 여름 관련주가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사실 태양은 가면 갈수록 세지고, 어, 선크림은 더 성능이 좋아지고, 그리고 끈적임 없이 워낙 발림성 좋은 것들, 네, 한국이 워낙 그런 거 잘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 잉글우드랩이 추가적인 상승이 일단 뭐 업황적으로나 봤었을 때는 나중에 뭐 이 년, 삼 년이 지났을 때는 사실 여기 아니면 단기적으로도 올해 안에 뭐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슈팅이 나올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모든 걸 다 접어두고 어느 정도 현실적으로 봤었을 때 일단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이 선 있죠.
여기 선까지만 간다 하더라도 매수를 한 다음에 여기만 간다 하더라도 한 십팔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 사이 되는 구간 상승이 나오는 거거든요. 뭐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요 정도 위치에서만 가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고, 나는 글로벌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글로벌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뭐 있어요? 별로 없어요. 뭐 최근에 뭐 식품 포함이 됐죠. 방산, 조선, 반도체 뭐 이런 쪽은 사이클이 나한테 오는 업황이 맞을 때, 근데 사실 화장품이나 미용기기는 이차전지처럼 기다릴 필요가 없고 실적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 사이클이 맞는다라고 하고 지수가 잘 받쳐준다라고 했을 때, 어, 충분히 상승에 여력이, 여력이 있는 차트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일단 십오 퍼센트 정도 구간까지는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뭐 완-, 진짜 여기 저항 맞는 자리잖아요. 여기 저항 맞는 자리까지만 본다 하더라도 두 자릿수는 볼 수 있어요. 두 자릿수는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정치 테마주들이 나는 좀 힘들고 지치고, 정치 테마주들은 사실 뉴스가 떴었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뭐 뉴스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이 시장 바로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들이라서 그렇게 봐주시면 좋고, 좀 마음 편안하게 어, 적어도 나는 추세나 나는 적어도 비중 추가를 더 하고 싶은 종목을 찾고 있다 라고 하면 잉글우드랩 선크림 관련주, FDA 승인이 난, 어, 선크림 관련주를 좀 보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